자, 87페이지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건데 왜 이걸 선생님이 문제를 풀냐면 조금 더 설명할 게 많아요. 그래서 중3 때 배우지 않은 것들까지 같이 설명할 거니까. 그런데 중3 때 이걸 모르면 실제로 문제 푸는 게 너무 어려워서 그냥 같이 이번에 어차피 고등학교 가서도 해야 되니까 같이 합시다. 87페이지 문제를 풀어볼 건데 먼저 2번 문제부터 풀어볼게. 자, 총 한 세 문제 정도 풀 예정이에요. 자, 이제 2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 뭐라고 나와 있냐면 6명이 줄넘기 2단 뛰기를 조사한 거예요. 그랬을 때 표준 편차를 구하라. 그러면 단위는 회라고 했네요. 그러면 첫 번째 10, 12, 9, 7, 10, 12. 그래서 얘가 줄넘기 횟수가 되고 문제에서는 표준 편차 구하래. 표준 편차를 구해라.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제일 먼저 표준 편차를 구하기 전엔 분산이 필요하고, 분산을 구하기 전에는 편차가 필요하고, 편차를 구하기 전에는 그렇죠, 평균이 필요하죠. 그래서 1번. 자, 우리는 어떤 순서로 한다? 1번 평균 구할 거야. 평균. 두 번째 편차 제곱 구할 거야. 그래서 편차 제곱의 평균 구해서 3번 분산 구할 거야. 그리고 나서 4번 드디어 목적지 표준 편차 구할 거야. 이해됐니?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된다. 그치? 자, 그럼 평균부터. 자, 평균은 어떻게 구하는 게 좋을까 생각해 보니, 그쵸? 자, 여기가 뭐 다 더하는 방법도 있고 하나하나 주는 방법도 있는데, 자, 10에다가 10 더하고 20에 24, 24에 16, 40, 50, 60. 자, 그래서 전체 평균은 60을 몇으로 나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였네요. 6으로 나누니까 평균은 10입니다. 그쵸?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죠? 자, 평균이 10이 나왔어. 그럼 이제 뭘 구할 거냐면 편차를 구할 거야. 자, 그럼 편차는 자, 변마, 평, 변마, 평이니까 10-10이어서 0, 12-10이어서 2, 그쵸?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0, 플러스 2, 변마평의 제곱. 자, 제곱을 구합니다. 제곱. 자, 제곱을 구해보니 얘는 편차 제곱은 0, 4, 1, 9, 0, 4. 그래서 편차 제곱을 구했고, 이것을 합해보니 식이 이건 거야. 편차 제곱, 그래서 편차 제곱에서 분산을 이제 실제로 구해보면 분산은요 0, 4, 1, 9, 0, 4를 다 더해서 이제 몇으로 나눈다? 6회였으니까 6번이었으니까 6으로 나눠버리면 자, 10, 18이니까 6분의 18이어서 6, 3. 그래서 분산이 3입니다. 됐죠? 그 다음 표준 편차는 어떻게 돼요? 표, 준, 편, 차는 그렇지, 이것을 루트, 양의 제곱근 루트로 씌워주면 루트 3 해서 얘는 회를 같이 단위를 붙여줘야 된다. 그렇죠? 이것도 깎일 수 있으니까 회 이렇게 해서 점수가 깎일 수 있다고. 그래서 까지 이제 써줄 수 있고, 분산은 단위를 붙일 수 없다. 왜? 제곱했으니까. 됐죠? 그래서 횟수의 제곱을 한 단위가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냥 붙이지 않고 표준 편차는 그걸 다시 루트를 제곱했다 루트 씌웠으니까 멀리 보냈다가 가깝게 끌어왔으니까 제곱했다가 루트 씌워서 다시 제자리인 회를 붙일 수 있다. 됐죠? 선생님 이건 다 아는데요? 그치? 다 아는데 왜 설명했냐? 가장 쉬운 걸 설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분산을 구하는 다른 방법이 있어. 헐, 뭐라고? 하나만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분산 구하는 다른 방법은 뭐냐면, 자, 변량을 먼저 제곱해버려. 변량의 제곱. 그것을 변량의 개수로 나눠버려. 이게 지금 뭐냐면 변량 제곱, 변량을 그냥 제곱한 평균을 구하라는 얘기야. 선생님이 어찌됐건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눠버리면 평균이라고 했지, 앞에서. 그래서 변량을 제곱한 변량 제곱의 합의 합을 개수로 나눠버리면 그게 바로 변량 제곱의 평균, 이렇게 된 거야. 그것을 다시 뭐로? 평균으로, 평균 제곱으로 빼버려라 이렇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요. 자, 뭐 지금 뭐 어려울 수도 있고 비등비등 할 수도 있지만 반드시 기억해 놓으세요. 뭐냐면 변량을 그냥 제곱하래요. 변량을 그냥 이거 제곱해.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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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해서 그래서 뭐라고? 그것을 평균을 구해. 다 더한 다음 합해서 나눠. 그게 바로 평균을 구해잖아. 합해서 나눠. 그 다음 평균의 제곱을 빼버리면 그것 또한 분산이더라 이 얘기야. 앞에 거를 자 구해놨으니까 두 번째 방법으로 구해볼 건데 어떻게 구한다? 자, 제곱해봐요. 평균 10인 거 알았죠? 우선. 그래서 변량을 제곱합니다. 자, 변량 제곱해. 변량 제곱 하면 몇이야? 10의 제곱이니까 100. 자, 12제곱 144, 9의 제곱 981, 7의 제곱 77 49, 100, 144 이렇게 된 거야. 이것을 다 더해서 뭐로? 6으로 나눠. 그래서 자, 이것을 합을 구할 거야. 변량제곱 합에다가 6으로 나눠. 개수로 나눠버리면, 자, 해볼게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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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6으로 나눠. 자, 그랬더니 몇이 나오냐면 이게 0, 9, 130 나오고 있고 130이고 얘네는 288이고, 그렇죠? 그러면 얘 8, 1, 8, 1, 4, 5, 6, 618. 자, 618이 나오고 얘는 6인 거야. 그쵸? 그래서 이것에서 자, 뭐를 빼라고? 평균 제곱을 빼래. 아까 평균이 몇이었어? 10이었죠. 평균에 여기 이거 이렇게 다른 쪽이 아니고 이렇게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을 빼버려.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을 100을 왜? 평균 제곱이라고 빼버리면 600이니까 6분의 600, 6분의 18이어서 결국에 뭐가 된다? 아까 똑같네. 분산 3이 나오죠. 그래서 표준 편차가 루트 3이 나오는데 선생님 헐 이거나 저거나 이게 더 복잡해요. 그렇지. 숫자가 이렇게 다 나와 있을 때는 이거 말고 빼서 제곱. 그죠? 편차를 구해서 제곱해서 분산 구하는 원래 배웠던 그 분산 구하는 방법이 쉬운데 어떨 때 쉬운 거냐면 우리 여러분들한테 확인시켜줬어. 똑같이 나온다는 거, 그치? 그래서 어떻게 두 번째 쉽게 구하는 방법 가르쳐 줄 건데 봐. 먼저 정리를 해버리면 분산은 어떻게도 구할 수 있다? 변량을 제곱해서 평균을 구해. 그것을 변량을 제곱해서 평균을 구해. 그래서 그것을 평균 제곱으로 빼. 변량 제곱 평균의 평균 제곱의 차. 이렇게 외우면 어려워. 그렇죠? 그래서 변량을 제곱해서 평균을 구해. 그 다음 평균 제곱을 빼. 이해됐니? 뜨아! 아니야. 아, 할 수 있어. 자, 보세요. 변량의 제곱을 합한 다음에 그것을 개수로 나눠. 그 다음 평균 제곱을 구해. 한번 정리해놓고, 자, 이제 몇 번 풀 거냐면 5번 풀 거야, 5번. 사실은 본론은 5번이었어. 자, 5번을 구해볼 건데 5개의 5번 뭐라고 나와 있냐면 5개의 변량 6, 10, x, y, 7의 평균이 7이고 분산이 2.8이래. 이랬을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이것을 구하라. 자, 보시면 제일 먼저 원리대로 한번 풀어보자. 원리대로. 신기해. 두 가지 방법이 다 된다는 거야. 자, 원리대로 먼저 풀어보면 제일 먼저 분산을 구하려면 평균이 필요한데 있죠. 그래서 편차를 구할 거야. 자, 그래서 편차 6 마이너스 평균, 그렇죠? 마이너스 1 편차를 구해볼게요. 편차. 여기서 평균 7이니까 7을 뺀다는 거야. 그렇죠? 그럼 편차는 마이너스 1, 편차는 3, 편차는 x 마이너스 7, 편차는 y 마이너스 7. 자, 편차는 0 이렇게 된 거야. 그렇죠? 0까지. 그리고 났더니 그것을 제곱해버려. 그것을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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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해서 편차 제곱을 이제 구해볼 거야. 그럼 편차 제곱은 1, 9, x 마이너스 7의 제곱, y 마이너스 7의 제곱을 0의 제곱까지 더해서 몇으로 나눴어요? 몇으로? 6개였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5개였죠. 5로 나눴더니 이 분산이 결국에 2.8이 되더라 이 얘기야. 그치? 그럼 여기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구하기 위해서 이걸 쫙 전개를 해야 되는 거야. 쫙 전개를 해야 되고 평균이 아까 7이 나왔다는 그 힌트에서 또 평균을 구해서 x 플러스 y를 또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첫 번째 분산을 이용한 식이 하나 나왔고요. 그쵸? 첫 번째 분산을 이용한 식. 두 번째로 뭐가 있다? 평균을 이용한 식. 얘가 분산식. 분산을 이용한 식이 나왔고 이제 평균을 이용한 식은 6 더하기 10 더하기 x, y, 7을 더해서 5로 나눴더니 결국에 평균이 7이었어. 요 식 두 개가 있어. 가지고 연립을 한다. 이렇게. 얘가 두 번째 식. 해볼게. 그럼 1번식을 정리를 해보니 1번식은 자 10이죠. 10. 10 플러스 x제곱, 여기 있는 x제곱, 여기 있는 y제곱. 선생님 그냥 전개하고 있죠. 마이너스 몇? 그쵸? 마이너스 14 x 마이너스 14y x 플러스 y, 거기에 77에 49, 77에 49, 여기 49, 뭐 98 했더니 요 값이 결국 2.8 곱하기 5 8, 5, 40, 114 이렇게 나오죠. 됐죠? 이게 이제 첫 번째 조금 더 간략하게 해보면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14, x 플러스 y는 다 넘어가. 자, 넘겨. 108, 마이너스 108 이렇게 되네요. 그리하여 마이너스 94 이렇게 나온 거야. 그치? 이걸 구하려고 하니까, 얘를 구하려고 하니까 자, x 플러스 y가 필요하네. 오, 여기서 나오겠구나. 자, 두 번째 식 x 플러스 y는 7, 5, 35에서 마이너스 13, 23이죠. 23을 해버리니 결국 x 플러스 y는 12가 되더라. 됐죠? X 플러스 y가 12야? 여기다 넣어. 그럼 나오겠다. 그죠? 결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요. 마이너스 14 곱하기 12가 넘어가니까 14 곱하기 12. 144에다가 2 곱하니까 24니까 160, 뭐죠? 168. 거기에 마이너스 94. 요게 바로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결과다. 이 얘기야. 내가 이거 핑크로 썼어? 해봐. 그럼 몇? 74가 되더라. 이 얘기야. 이해됐습니까? 뭐 한 거야? 그냥 배운 대로 거의 식을 정리한 거죠. 자, 그래서 5번 뭐라고? 74가 나왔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방법, 분산식을 이용해서 전개했어요. 평균식을 이용해서 전개해서 두 개를 가지고 추려. x제곱, x 플러스 y 만들어 놓고 x 플러스 y를 여기다가 대입해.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구했다. 이게 이제 정상적 그 교육과정 방법이고, 적어. 그쵸? 자, 스탑 할게요. 적으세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거 있지? 평균이 우리가 7이었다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요. 아까 선생님이 뭐라 했냐면, 자, 뭐라 했죠? 기억나? 변량 제곱의 평균. 변량 분산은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요. 분산은 변량 제곱을 평균했어. 그래서 뭘로 나눠? 평균이라는 게 즉 5로 나눴다는 얘기죠. 그것에서 뭘 했다고? 평균의 제곱을 뺐다고. 그래서 진짜로 해볼게. 분산, 즉 2.8은요. 2.8은 변량을 제곱해볼게. 자, 6, 변량 제곱, 6의 제곱, 10의 제곱, x제곱, y제곱, 7의 제곱을 해서 평균을 냈다고. 5로 나눴다는 얘기야. 평균이라는 게 그냥 더해서 나눴다는 개수로 나눴다는 얘기야. 변량 제곱의 평균을 구해서 평균의 제곱을 빼래. 평균 제곱은 아까 뭐야? 나와 있었잖아. 7의 제곱을 뺐더니 분산 2.8, 분산 2.8이 나오더라 얘기야.
끝. 자, 그러면 5분의 6, 6에 36에 100 x제곱 y제곱에 77에 49는, 자, 봐라. 넘겨, 넘겨 49. 여기다 49를 더해보면 몇이니 이게? 51.8이죠. 51.8. 다시 5를 곱해. 자, x제곱 y제곱은요. 51.8에다 5 곱하면 8, 5, 40, 4, 5, 1은 5, 9, 5, 25, 259. 그쵸? 거기에서 이게 5, 85, 185를 마이너스 185를 했더니 따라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요. 4, 그렇죠. 74가 이렇게 나오더라. 이 얘기야. 끝났죠. 그래서 요것 또한 같이, 그래, 어차피 고2 때 또 배울 건데 그냥 기억해놔. 별거 아니잖아. 시간이 단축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87페이지 두 번째, 세 번째 문제 또 하도록 할게요.